할렐루야. 마지막 시간이라 제가 제일 많이 부담이 가네요. 몇 분을 해야 되나요? 10분만? 5시까지 아까 내가 듣기로 끝내달라고 그랬는데 성령님 너무하십니다. 제가 그랬어요. 저는 다른 그거보다 성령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세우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부담이 가고요. 사실 쓴 게 원고가 다 있는데 어제까지 쓴 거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어쨌건 우리가 육으로 쓰기 때문에 제 자랑이 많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걸 초안을 다시 점검을 해야 되는데 점검을 하지 못하게 어떤 것을 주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하라고 합니까? 그러면서 저는 했어요. 제가 증거하려고 일어선다면 80분을 줘도 저는 모자라는데 8분 안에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그러면서 제 속에서 막 화가 날라고 그랬어요. 왜? 저는 3년 동안 10년의 광야 생활에서 3년에 이제 하나님 성령에 끌려서 단독으로 계속 집에서 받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울부짖으면서 피를 토하면서 그 성령 음성만 듣고 쫓아가면서 그 얼마나 제가 힘든 게 많이 있었겠어요. 그걸 어찌 8분 안에 이거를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정말 안 쓰고 싶었어요. 근데 주님이 또 뜻하신 거니까 써야 돼서 썼는데 다 이거를 버린 거예요. 아침에서 이제 생각을 주시는 거예요. 다 그걸 놓고 그냥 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썼거든요. 그래서 원고가 있는데 시간도 마지막이고 성령님을 증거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10년의 광야 생활 속에서 3년, 그러니까 완전 성령님에 사로잡혀서 3년을 하면서 이제 모든 걸 다 깨닫게 하나님 해주셨어요. 성령님이 내 안에 있으면 모든 걸 가르치신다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저는 이제 증명하는데, 제가 직업을 정말 사회적 그런 일을 좀 많이 하면서 사회 진실을 위해서 열심히 하던 중에 하나님이 어느 날 나를 사랑하고 내 의를 구하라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하고 비춰볼 때 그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선포가 된 거예요. 그렇다면 세상 일을 할 때 세상이 나를 먹이고 살렸지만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하나님이 먹여 책임져 주세요. 선포하고 놨어요. 애들이 다 있는데도 놓고 오직 말씀으로 들어와서 할 때 그때부터 이제 저희 육을 죽이면서 영적으로 계속 가르치기 시작했었어요. 그런데 놀랍게 정말 우리가 말씀이 선포기 때문에 말씀 한 대로 되더라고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는 그리스도 다 싫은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세요. 그랬는데 정말 성령님 가르쳐 주셨어요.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어떤 제가 외롭고 혼자 골방에 그렇게 혼자 떨어져서 영적인 걸 계속 하다 보니까 교회에서도 비난받고 이상하다 저 사람 직업도 괜찮은데 왜 저래 직업까지 놓으면서 좀 이렇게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이번 기회로 혹시 이걸 본 사람은 반드시 보고 <laughs> 회개할지어다. 성령님을 제가 증거함으로 정말 회개하고 정말 성령님을 만나기를 정말 바랍니다. 저희 아이들이 넷이 있는데 주님이 성령 안으로 끌면서 아이들과 함께 가정예배를 매일 드리게 하셨고 정말 작은 분이에요. 그리고 또 저를 이끌어서 말씀을 깨닫게 하니까 제가 사도 바울도 아닌데 어디를 가라 그러면 가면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고 그랬을 때 제 쩌는 없지만 주님이 또 챙겨주시고 까마귀 떼를 주시는 게 아니라 택배로 여기저기서 오고요. 실제예요, 저는.
그래서 3년 안에 그게 저는 너무나 소중해서 정말 여기서 80분을 하고 싶어요. 근데 그게 허락이 안 돼서 간단하게 이렇게 알려드리고, 또 성령님 분명히 내 안에, 그러니까 제가 육을 버려야만 성령님 역사하시고 내 죽으면 죽으리라 하면서 그게 넘어가야 되는 게 있습니다. 정말 저 순교할 뻔도 했는데 순교 빨리 하면 좋죠 하면서 이렇게 차를 끌고 간 적도 있었고, 그러면서 갔을 때 넘어갔을 때 정말 놀라운 기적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믿겨지면서 행위함이 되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것까지 안 올라왔기 때문에, 내가 십자가에 죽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서 멈추는 거였어요. 그걸 모든 걸 알게 되니까 이 안 거를 입만 열면 전파하게 되고 알게 해주고, 근데 일반 교회 사람들은 일반 사람 모르잖아요. 심지어 제가 다니는 그 여기 오면서 이제 심지어 담임 목사님한테 어떤 말씀을 주시길래 전했더니 집사님 은혜가 좀 있긴 한데 너무 도가 지나갔다, 멈춰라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laughs> 그때 놀림을 받은 거예요. 저 여기 와서 이제 계속 저는 왜냐하면 여기 왔을 때 너는 초대교회 신앙이며 사도행전 역사를 써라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이게 마무리되면 저는 사도행전 저만의 이제 33장 마무리하고 34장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 그래 했는데 모든 분들이 저를 멸시하고 비난하고 주님이 어디 가서 전도해라 그러면 정말 혼자 나가요. 그럼 정말 실제 놀라운 일들이 여기 있은 실제 전도하러 가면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봤는데 어떤 사람은 막 도망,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왜 나한테 그래 막 이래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 걸 느낀 거예요. 어머 왜 그러지? 정말 여기 오니까 실체가 일어났나? 근데 제 안에 성령님하고 이렇게 제가 듣고 한 거잖아요. 근데 실제적으로 있는 사람을 좀 만나고 싶은 거예요. 제발 좀. 제발. 그래서 이제 어느 날 2013년, 13년에서 지금 6년이죠. 지난 12월 달에 제발 땅바닥 치고 막 뒹굴고 바락바락 혼자 하면서 저를 이까지 이끌어준 성령이 실제를 좀 보여주세요. 만나게 해주세요. 주변에는 없어요. 그랬는데 그 기도를 하는데 꽃피는 봄이면 내가 나타내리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꽃피는 봄만 기다렸던 거예요. 그런데 3월달 말씀에 복음을 증거하면서 제가 여기저기 다니는데 그분이 전화 오더니 오 집사님, 내가 새벽에 이제 1시가 좀 넘었는데 이거를 보는데 집사님이 보래요. 그리고 주시는데 양사라 원장님 그건 거야. 근데 거기에 뭐 하나님 음성을 듣는 거 이거여서 나는 듣는데 뭐 그리고 안 보려고 하는데 밑에 서모세 그 있는 거 모세? 모세? 아, 그 유명한 모세죠. 그러면서 영적 지도자 모세 정도면 하나님 인정한 거 아니야. 주님 여기를 가라는 겁니까? 이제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는 그날 새벽까지 말씀을 다 듣고 너무 기뻐서 좋아가지고 뭔가 맞는 것 같아서 이따 그 다음날 며칠 있는데 기가 막히게 4월 그때 벚꽃이 막 필 때 4월 4일이 제 생일이었는데 딱 지나고 5일날 화요일이더라고요. 아침부터 준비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주님 가라는 거예요. 저녁이었잖아요.
어딘지도 모르면서 제가 대전에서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때도 창세기 12장 보면서 떠나라 그랬을 때 그냥 정말 떠났어요. 그래서 오니까 이게 실제 일어나는 거예요. 저거 혼자 저 좋아가지고 혼자 좋아서 어머 여기 있구나, 어머 존귀하고 귀한 사람들 막 제가 예수님이 된 거예요. 너무 기뻐서 막 사랑스러워 너무 다들 이쁜 거예요. 어머 여기 실제가 있구나. 주님이 나를 여기다 갖다 놓은 거예요. 확증을 시켜주라. 너무 혼자 힘들 때 너무 힘들지 않게 하려고 너를 어디서 훈련시키더라고 새와 나무와 정말 바람과 구름들을 주셨거든요. 그런 걸 저는 다 기록을 했어요. 그게 이제 저만의 사도행전이라고 해서 33장을 썼는데 그랬는데 실제 사람으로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와서 엉엉 울었어요. 혼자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이제 말씀하고 같이 있을 때 제 안에 있는 말씀과 서모세 목사님 말씀과 다 이게 딱 일치가 되는 거예요. 헉, 세상에 여기 있었구나. 그래서 그 기쁨으로 <laughs> 영성 기도원을 가서 이제 제 안에 자꾸 양을 먹여라, 너는 뭐를 쳐라. 이게 증명이 좀 돼야 돼서 이 증명만 해주세요. 내가 여기까지 왔으니까 증명만 해주세요. 그랬는데 정말 성전에서 기도 끝나고 저녁 이제 자려고들 하는데 저는 혼자 기도를 했었어요. 모세 목사님을 좀 제게 보내주세요. 그래야 제가 제 안에 이 말씀들이 있는 걸 좀 증명을 할 수 있도록. 그랬더니 바로 혼자 성전 계단을 내려오는데 앞들에 서모세 목사님 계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어느 분이 갑자기 햇번이 딱 오더니 내 손을 잡고 서모세 목사님 앞에 딱 세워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순간 전기가 왔어요. 금방 응답이잖아요. 그 밤에. 나중에 들어보니까 서모세 목사님 아무나 그렇게 안 해준대요, 거기서. 근데 거기서 이제 너는 사역자라 이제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제 마음에 있던 그 말씀하고 정확한 거예요. 너무 눈물이 나온 거예요. 밤새 거룩한 부담으로 은이라고 잠을 못 잤고 그 후로는 너무가 여기가 <laughs> 좀 정결하고 거룩하고 너무나 좋아서 아 이제 나 외롭지 않구나. 눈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나와 형제 자매들이 있으니까 외롭지 않구나. 그러면서 지금 정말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저는 너무 좋아요. 다들 보면. 그러던 사이에 이제 그 뭐야 뼈사역 그때 주님 저 왼팔이 약간 짧은 것 같은데 이게 같아지길 원합니다. 그랬더니 살 기름 부음이 오면서 집에 가서 확인해봐야지 보는데 실제 같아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일 저한테 지금도 너무나 좋은 거는 그 옷기 사역. 제가 보면 예수님 그 사랑을 많이 부어줬더라고요. 사람을 보면 굉장히 그 마음이 있어요. 옷기 사역 때 주님, 저 주님을 만나러 갑니다. 주님 옷을 제가 만지니 저를 만나주십시오. 그러고 만지는데 이제 만지러 가기 전부터 다리가 떨면서 눈물이 막 흐르는 거예요. 요 정도 와서 내 마음에서 그래, 서모세 목사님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보고 싶어하는 예수님이니까 저 옷을 좀 잡아 당겨서 말 좀 해야 되겠다. 그 마음이 막 올라와서 오는데 이쪽 근처에서 옷기 살짝만 만지고 가라는 거예요. 그때 다 깬 거예요. 근데 마음은 갑자기 자꾸 막 엉엉 울고 싶은 거예요. 그 옷자락을 자꾸. 그래 딱 잡는데 순간에 막 오는 거예요. 빛하고 막 기름이 막 부어지는 거예요. 근데 뒷사람을 위해서 가야 돼. 여기서도 가는데 발이 꼬여서 걸음이 잘 안 걸려요. 겨우겨우 걸어서 내 자리에 갔는데 그렇게 눈물이 나오면서 손이 달달달달 막 떨리는 거예요. 오른손 못 만진 게. 그래서 찬양 끝날 때까지 혼자 울다가 왼손으로 꽉 잡고 나서 성령 충만함으로 배가 부르기 때문에 저녁때를 주시는데 뒤에 가서 있는데 산상수훈이니라 주님께서. 근데 여러분들 밥 먹는 분이니까 그렇게 이쁜 거예요. 보기 너무 좋고 기진맥진할까 두려워. 주님께서 기진맥진할까봐 설교 듣고 가는 분들을 4,000명을 먹이고 500명. 그게 막 떠오른 거예요. 그래서 주님 그렇네요. 너무 기쁘네요. 그러면서 축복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여러분한테 여기한테. 그래서 저는 정말 이곳이 너무나 소중하고요. 실제 저 안에 있는 말씀하고 영이신 그분이 실제로 여기를 나타내 주시는데요. 그래서 너무나 저는 감사드리고 영서를 제가 쓰는데 오면서 영서도 쓰게끔 하셨는데 시간이 안 되죠. 그래서 <laughs> 마지막에 하게 하셔서 그런데 영서도 많이 주님이 바로바로 주셔서 쓰고요. 정말 영이지만 우리가 명심할 거는요. 인격체에서 계셔요 앞에. 그래서 얘기가 대화가 계속돼요. 우리가 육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할렐루야, 나는 성령님과 매일 다니면서 사도행전 이제 34장을 쓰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고 이 성령교회와 또 우리 목사님, 양선아 목사님, 서모세 목사님 정말 지혜롭고 충성스러운 종들을 많이 길러내서 하나님께 기쁨 영광 올려드리길 바라고 여러분들도 여기서 은혜 받은 거 진짜 그냥 받은 거 아니거든요. 그대로 그거를 키워나가야 돼요. 영으로 성령님께 구하고 할렐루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